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생명의 양식을 삼고 그 양식을 먹음으로 우리의 심중에 하나님 또 불편했던 것들, 불안했던 것들, 그리고 하나님 불순종했던 것들, 그리고 무엇인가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또 두렵게 했던 것들이 이 시간 온전히 제거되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의 이름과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연합하여 승리하라 하십니다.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해서 말씀으로 우리 안에 충만한 만족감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서로 인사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연합해서 승리합시다.
우리 연합해서 승리합시다.
아멘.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오는 이 사사기는요, 가나안 정복의 그 큰 거물이죠. 그죠? 리더십을 가졌던 여호수아 이후부터 이스라엘 왕의 왕이 세워지기까지 몇 년 동안이냐면 약 삼백오십 년간의 역사를 기록한 말씀이 사사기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계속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합니다. 그래서 외부의 침략이 일어나고 그들이 기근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거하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회개를 하면 그들에게 한 지도자를 세우는데 누구를 세우냐면 사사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를 세워서 이 사사를 세워서 그들을 구원해주고, 그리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는 것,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의 역사와 그들이 회개하고 사사가 세워지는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사사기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 처음 치르는 전투예요. 지도자가 있을 때, 리더십이 강한 사람이 있을 때 치렀던 전투에서 이겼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은 아직도 정복되지 못한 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지도자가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 처음으로 지도자가 없이 치르는 전쟁을 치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참 어수선하고 그리고 혼란하잖아요. 요즘들 많이 어렵다고 하잖아요. 물론 여러분 이 가운데도 많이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국가적으로 어렵고 세계적으로 다 어려운 이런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치적으로도 어렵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요. 그리고 개인들도 어렵지만 한국 교회들도 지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 정말 흔들리고 있는 이런 시대 가운데서 불확실하고 장래가 보이지 않는 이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게 처세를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에도 장애물이 있잖아요. 어려움이 있는데 이렇게 어렵고 장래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겠습니까? 어려울 때, 불확실할 때, 장래가 보일 때 아닐, 보이지 않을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성도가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교회가 되기를 힘써야 되고, 그리고 성도들끼리는 서로가 연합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 그리고 신앙적인 격려, 그리고 도움이, 그리고 협조가 교회 가운데 필요하고 형제들 가운데도, 믿음의 형제들 가운데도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고 그리고 교회와 성도가 하나됨으로 정말 혼란하고 어려운 이 시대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기에 연합해서 승리를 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어려운 때 연합하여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오늘 본문 사사기 일 장 일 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했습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가는 사명을 맡겼는데 그 일을 훌륭하게 잘 해냈어요. 또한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워서 가나안 정복의 사명을 맡겼습니다. 그가 오 년여의 전투 끝에 가나안 족속들을 하나씩 정복하면서 드디어 가나안에 정착하게 됩니다. 여러분, 전투도 끝났어요. 땅의 분배도 마무리가 되었는데 여호수아는 다음 후계자를 세우지 못하고 백십 세에 죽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상황이냐면 부모를 잃은 자녀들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잃은 이 자녀들이, 백성들이 가나안에 남겨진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또 어려운 일이 생기잖아요. 정복하지 못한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지도자가 죽고 그들의 지도자가 없는 틈을 타서 이스라엘을 공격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정말 큰 어려운 일이 생긴 거예요. 이스라엘에게는 여러분 엄청난 일이 생긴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모세와 여호수아라는 정말 탁월한 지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괜찮았는데 이제는요, 그들 곁에 지도자가 없습니다. 적군이 위협적으로 쳐들어와도 위급한 상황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당황스러운 일을 당할 수, 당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혼란스러운 일도 당합니다. 위급한 상황이 갑자기 닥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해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가나안의 적군들이 쳐들어올 때 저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해 봅니다. 사사기 일 장 일 절 말씀 크게 합독해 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아멘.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여러분, 하나님께 그들이 어떻게 했느냐면 현재 상황을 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우린 지도자도 없어요. 그런데 리더십이 없는데 지금 적군들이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다가 이제 쳐들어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막 그러고 아뢰는 거예요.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것은 지금 무엇입니까? 자신이 힘이 없잖아요. 약한 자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아뢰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사람인 우리를 특별히 구별하여서 흙으로 빚어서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귀하고 존귀한 자로 여기시는 헵시바라 뷸라라고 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이런 하나님이신데, 인생의 생사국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리고 지금 우리를 쉴만한 초장 푸른 물가로 그리고 이끌어 가시는 이런 쉴만한 물가로 이끌어 가시는 이런 하나님이신데, 이런 하나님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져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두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이 사망의 음침한 한복판에 있을지라도 해를 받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어떻게 변해도, 어떤 문제가 있어도, 어떤 대적이 쳐들어온다고 할지라도, 사단 마귀가 우리를 여러분 막 무너뜨리려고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찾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살 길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에요, 작은 건설업체를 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래서 명망 있고 믿음이 좋다고 소문이 난 이런 신실한 크리스찬이었어요. 그래서 하루는 관공서에 가서 어떤 서류를, 중요한 허가를 받아야 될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서류를 빨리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서 서류를 제출하니까 담당자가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아, 이런 이런 금방 처리가 안 된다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한 이 년 기다려 보십시오 그랬어요. 이 년 안에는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당황했습니다. 자기는 두 달 안에 이 서류가 처리가 돼야 자기가 사업을 계속할 수 있는데 이 년이나 걸린다 그러면 하던 사업을 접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부탁을 했습니다. 아, 부탁입니다. 제가 두 달 안에 이 서류가 꼭 돼야 됩니다. 했는데 그 공무원이 하는 얘기가 아, 일이 많이 밀렸기 때문에 이 일은 금방 못 해준다고, 이 년 동안 기다리라고. 그래서 그래도 부탁을 합니다. 그러고요, 사정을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자신이 혼자 기도하는 곳에 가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그 공무원의 강팍한 마음을 녹여주십시오. 제가 그 사람이 보기에, 그 사람이 저를 볼 때 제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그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사람이 그 마음을 바꾸고 이 서류를 빨리 처리해 주길 원하는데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다음날 갔습니다. 그리고 가서 얘기했어요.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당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니 서류를 좀 빨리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서류가 빨리 해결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어디 한번 실컷 기도해 보십시오. 이 년 안에는 안 됩니다. 이랬어요. 그래서 집에 와서 기도했습니다. 이 년 안에 안 된다 그러니까 작정을 하고 일주일 열흘 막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는요, 다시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잠시 주춤거리고 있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공무원이 찾아왔어요. 당신 서류 다 됐습니다. 와서 찾아가십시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관공서로 갔습니다. 그리고 만나서 서류를 받고 고맙다고 인사를 하는데 그 공무원이 하는 얘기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당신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었다. 집에 가도 당신 생각, 다른 일을 해도 당신 생각, 일도 못하고 잠도 못 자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내가 이 서류를 빨리 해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
내가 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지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담당한 공무원의 마음이 불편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 불편해서 잠도 못 자고 먹지도 못하고 자기 할 일을 하지도 못하도록 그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그래서 일을 먼저 감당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일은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유다지파도 여러분 보십시오. 그들은요, 지도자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근데 당황하지 않고 무엇을 먼저 합니까? 하나님께 여쭈었어요. 하나님께 기도를 먼저 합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고 합니까? 사 절 이하의 그 결과가 나오는데 유다지파가 예루살렘, 헤브론, 드빌, 아스글론, 에글론 등 남부지방과 서쪽 지역, 지방을 모두 장악을 했습니다.
지도자가 없는, 여러분 리더십이 없는 오합지졸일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전쟁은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러느냐면 지도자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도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많은 전쟁들을 합니다. 내적인 전쟁을 하기도 하고요. 문제의 전쟁을 하기도 합니다. 내 삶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죠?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 누구를 의지하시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세상, 그 조건들, 그리고 여러분 전쟁을 하는 무기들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무릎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에 여러분 지도자가 없을지라도 모세 같은 지도자가 없고 여호수아 같은 지도자가 없고 유다지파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 의지하는 성도로 살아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둘째로 어렵고 힘들 때, 불확실할 때 승리하기 위해서는 형제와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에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 전쟁의 위기가 닥쳤고 지도자가 없는 그런 상태인데 가나안의 대적들과 전쟁을 해야 하는데 이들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믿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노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십니다. 유다가 선봉장이 되어서 나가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그 땅을 차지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내고 나서 시므온 형제의 도움을 요청을 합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똑똑한 사람, 잘난 사람, 또 여러분 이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홀로는 못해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약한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고 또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나 홀로 사는 세상은 없어요. 어디에서나 누구나 상호작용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더욱더 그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혼란할 때, 불확실할 때, 문제가 많을 때일수록 하나님과 수직적인 관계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또한 형제들과의 수평적인 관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만으로 온전히 내가 평안할 수 없어요. 형제들과 관계가 또 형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유다지파가 시몬지파에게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어떻게 도와달라고 말할 수 있고 도와주, 또 도와주는 형제가 있는 것이 여러분 유다에게는 큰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만약에 문제가 있고 위기가 닥쳤고 괴로울 때 도움을 요청하면 여러분을 도와줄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도와줄 이웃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이웃이 누가 되어야 되느냐? 바로 지금 교회 안에 있는 여러분 서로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말씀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맺은 형제가 진짜 형제고 진짜 가족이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형제 관계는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천국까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유다지파, 시몬지파가 서로 돕고 협력, 협력해서 가나안을 정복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서로가 돕고 협력해서 어려울 때 도와주고 불확실해 할 때 여러분 함께 기도해주고 믿음으로 함께 승리하고 주님의 재림의 때를 지혜롭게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주 높은 절벽 가운데 한 바위가 있었습니다. 이 바위에 소나무 하나가 자라고 있었어요. 척박한 바위에서 자라는 소나무가 안타까워서 바위가 말합니다. 네가 좋은 땅에 뿌리를 내렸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정말 멋있게 잘 자랐을 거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또 소나무가 그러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서 뿌리를 내리지 않았더라면 너도 평안했을 것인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둘이 그렇게 하면서 시간이 지났는데 비바람이 몹시 불고 천둥번개가 치는 날 심하게 바람이 부는데 그 바람을 이겨낼 수가 없었어요. 주변에 있는 평안한 땅에 있는 나무들이 무너집니다. 평안한 땅에서 자라는 식물들이 꺾여집니다. 그리고 뿌리가 뽑혀서 바람에 날아갑니다. 그런데 이 절벽 가운데 있는 소나무는요, 뿌리가 뽑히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무너지지도 않았습니다. 이 바위도 바닥으로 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 바위에 뿌리가 내렸기 때문에 바위는 갈라지는 아픔을 겪었고 소나무는 척박한 곳에서 제대로 영양 공급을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못, 못 자라는 것 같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한 풍파가 일어날 때는 둘이 꼭 끌어안고 마지막까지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의 성도들은요, 때로는 누구에게 아픔이 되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누구로부터 아픔을 당하는 사람이 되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서로가 어떻게 이 나무와 소나무, 나무와 바위처럼 여러분 서로가 딱 끌어안고 풍파를 이겨내는 이런 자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서로가 여러분 붙어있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모든 사정을 속속들이 알죠. 속속들이 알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서 위로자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회복자가 되어주기도 하고 때로는 여러분 기도자가 되어주기도 하고 그래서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저 여러분이 되셔서 정말 꼭 붙어있는 이 나무와 바위처럼 풍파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시대의 기류가 와서 흔든다고 해도 믿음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가운데 두 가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혼란한 시대 가운데 있을 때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형제끼리 서로 연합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시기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서로 협력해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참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주님 안에서 행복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행복한 사람은요, 불행한 사람과 차이가 많이 납니다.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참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아무리 내가 높은 지위에 올랐다고 할지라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불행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모두는 여러분 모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은 참으로 행복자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행복한 사람으로 사십시오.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내가 행복한 자가 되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내가 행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인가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할 때 내가 행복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로 살아가시고 그 소망 가운데서 서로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내가 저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셨더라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정말 죄와 사망 가운데서 소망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몰라하고 방황하고 두려워할 때 하나님은 여전히 내 곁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속에서 나를 위해서 애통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잖아요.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안겨주신 이 주님이 우리가 어려운 시기, 위험한 시기, 불확실한 시기, 정말 어찌할 바를 몰라하는 이런 시기를 만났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이 연합해서 나갈 때 여러분 많은 땅을 차지하는 복을 주셨던 것처럼 바로 그러한 은혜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십시오.
내 안에 거주하시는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나를 위해서 애통하시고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여러분 보셔서 정말 행복한 자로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형제끼리 연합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시고 그리함으로 날마다 함께 승리하는 저 여러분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